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5월 18일 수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소폭의 상승으로 코스피가 마감이 되었는데 그런데 오전장에는 갭상승으로 출발했었죠. 하지만 이 상승폭을 다 지켜주지 못하고 조금은 아쉬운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도 저점을 보면 어제 종가였죠. 그 부근에 이탈하지 않았던 만큼 아쉽지만 내일 시장을 한번 기대해보고요. 그리고 코스닥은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거의 종가가 시초가하고 비슷한 위치에서 마무리되었죠. 그래서 오늘은 0.65%의 상승이 났네요. 자, 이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보면 먼저 코스피. 오늘 지수 자체는 소폭의 상승이 나왔는데 그래도 상승을 보여주었던 종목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반도체, 2차전지, 바이오 크게 밀리는 종목 없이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리고 코스닥은 다시 한번 HLB 며칠 전에 강한 상승이 나왔었고 또 일부 쉬어가는 구간이 있었는데 오늘은 다시 한번 급등이 나왔네요. 그리고 LNF가 오늘 4%의 상승과 함께 거의 신고가 근처까지 주가가 올라왔고 셀트리온 헬스케어하고 시총 순위가 바뀌었네요. 자, 이어서 코스피 수급을 살펴보면 자, 오늘 모처럼 외국인이 3천억 규모의 순매수가 들어왔고 기관이 나홀로 순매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자, 일단 직전 한 달을 살펴보면 외국인이 3천억 규모의 순매수를 보여주었던 적이 단 한 차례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매수세가 들어왔고 제가 환율 부분을 강조해드리고 있잖아요. 지금의 위치에서 1300원을 돌파할 가능성, 그 가능성보다 오히려 환율이 꺾일 가능성이 높다면 외국인은 아무리 환율이 높다고 하더라도 매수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앞으로도 연속성이 이어질지 같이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코스닥을 보면 자, 코스닥은 반대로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나왔네요. 그래도 외국인은 거의 보합이라 볼 수 있고 기관 쪽에서만 금융투자를 중심으로 매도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 삼성전자 소폭의 상승이 있었고 다시 한번 외국인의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틀 연속으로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고 오늘은 개인하고 기관만 매도세를 보여주었네요. 자, 그리고 하이닉스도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고 오랜만에 기관은 순매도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도 규모 자체는 크지 않다고 볼 수 있고 연기금이 많은 매수세를 보여주었죠. 자, 그리고 기아는 오늘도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고 반대로 기관은 4거래일 연속으로 계속 순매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주가가 그렇게 크게 반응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 2차전지 관련주 삼성 SDI도 오랜만에 다시 60만원을 돌파했고 역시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왔죠. 자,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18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삼성전자, L&F, SK하이닉스, 삼성SDI, 기아 이렇게 다섯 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 올렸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다시 한번 삼성전자를 가장 많이 매수했고 규모 자체도 1,100억 원, 굉장히 많은 매수를 보여주었어요. 그래서 오늘의 흐름을 보면 기아를 제외한다면 반도체 관련주하고 2차전지 이렇게 매수했다고 볼 수 있고, 그리고 기관의 LG이노텍, 코스모 신소재, SM, 일진머티리얼즈, LX세미콘 이렇게 다섯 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 올렸습니다. 자, 이어서 해외 증시를 살펴볼게요. 자, 어제 오랜만에 다시 한번 미국 증시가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지금 보시면 나스닥이 2.7%의 강세를 보여주었고, 그리고 종가가 거의 최고가에서 마무리가 되었죠. 그리고 S&P500 마찬가지로 2%의 상승이 나왔고 비슷한 흐름이 나왔어요. 다우지수도 1.3%의 상승이 나왔고 마찬가지로 비슷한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다우지수하고 나스닥, S&P500 다들 흐름의 저점을 한번 기록하고 나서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게 추세적인 반등의 시작인지 아니면 낙폭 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인지 그건 아직까지는 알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한 번에 반등이 나왔다는 것은 분명히 저점이라는 인식이 있었고 그에 따른 매수가 들어왔겠죠. 자, 그래서 국내 시장 같은 경우에도 보면 마찬가지로 동일한 시기에 5월 10일 이때 최저점을 한번 기록하고 나서 이렇게 한 차례 반등이 나오고 있고, 그런데 오늘은 조금 아쉬웠던 것 같죠. 전날 미국 증시가 강세를 보여주었지만 오늘 그렇게 썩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고 있고, 그렇지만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듯이 어제 같은 경우에는 미국 시장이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그렇지만 반대로 국내 시장은 상승이 났던 만큼 모든 시장이 많이 빠진 위치에서는 너무 자루 잰 것처럼 그렇게 민감하게 받아들일 필요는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런데 오늘 시장을 보면 21선이죠. 오늘은 지수가 21선까지 소폭의 반등이 나왔고 거기에 따른 되돌림이 발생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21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꺾일지 아니면 이제 저점을 다졌다 그런 인식과 함께 돌파할지 이번 주 후반이 시장이 변화를 감지할 수 있는 중요한 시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날 미국 증시가 강세를 보였고 또 국내 증시도 오전장에는 강세를 보였잖아요. 어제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개최했던 행사에서 파월 연준의장의 연설이 있었는데 여기에서 물가가 확실하게 잡힐 때까지는 계속 금리 인상할 것이다, 이런 발언을 했고 이와 같은 발언이 나옴에 따라서 시장이 한 차례 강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내용은 굉장히 공격적인 발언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도 시장이 상승이 났다라는 것은, 자, 과거에는 금리 인상이 하나의 악재로 작용이 되었어요. 그렇지만 지금은 금리 인상보다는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 경기 침체 이쪽이 조금 더 포커스가 맞춰져 있죠. 자, 그렇다 보니까 금리 인상에 대해서 굉장히 공격적인 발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물가를 확실히 잡을 때까지 계속 금리 인상했다. 이 발언이 어떻게 본다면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있다는 의지로 반영이 되었고 그 때문에 시장에 반등이 나왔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은 시장의 금리 인상에 대한 이슈가 개인적으로 거의 99% 이 정도 반영이 되었다고 생각이 되고, 지금으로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말로 연준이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신뢰할 수 있는지 그 문제가 더 크다고 생각이 돼요. 그렇지만 연준 측에서는 물가를 확실히 잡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었고 또 물가 상승을 잡을 수 있는 여러 수단과 방법들이 존재한다 라는 의지도 보여줌에 따라서 시장의 연준의 의견을 신뢰하는 쪽으로 주가의 반응이 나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5월부터 6월, 7월 계속 금리 인상을 한단 말이에요. 그때 정말로 연준의 생각대로 물가가 잡히는지 그 부분을 시장에 확인하면서 시장의 분위기가 점차 완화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일단 CPI 지수는 한 달 뒤에 발표가 되죠. 그래서 5월달 같은 경우에는 6월에, 6월은 7월, 7월은 또 8월에 계속해서 발표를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어제 연준에서 물가를 확실히 잡겠다 이런 발언과 함께 시장이 한 차례 강한 반등이 나옴에 따라서 공포와 탐욕 지수 일부 완화되는 수준을 보여주었죠. 자, 그래도 여전히 극도의 공포 구간이라고 생각이 되고, 자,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개인들이 항상 주식을 할 때 시장이 좋다고 생각할 때 그때 주식시장이 뛰어드는 경향이 있어요. 예를 들어 신고가를 경신했다, 혹은 주변에서 너도 나도 주식을 하고 이 종목이 좋다, 그런 이야기들이 쏟아지고 이런 우호적인 분위기가 형성이 되었을 때 그때 주식시장이 뛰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오히려 반대로 한마디로 곡소리라고 하죠. 시장에 굉장히 부정적인 내용이 나오고 주가에 많은 하락이 나왔을 때, 그렇지만 많은 하락이 나온 위치에서 쉽게 설명하면 부정적인 재료를 마이너스라고 볼게요. 이 마이너스의 크기가 더 이상 커지지 않을 것이라고 보여지고 오히려 시장은 좋은 재료가 나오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그때부터 저점을 다지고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개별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이렇게 빠졌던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상승할 만한 재료, 모멘텀 그런 것들이 없는 상황에서 더 이상 그 악재에 대한 반영, 더 반영될 여지가 있을까? 거기에다 의문이 생기면 그 시점부터 주가는 상승이 나온 시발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거기서 더 뻗기 위해서는 좋은 재료가 나와야 되겠죠. 그렇지만 상승하는 과정 속에서는 항상 재료는 엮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너무 긍정적인 재료, 호재 이런 것들을 기다리기보다는 지금 시장을 많이 누르고 있는 이슈들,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 또 중국의 봉쇄 조치, 그 부정적인 재료가 조금 더 시장을 누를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조금은 적다고 생각이 된다면 이런 공포의 구간에서 좋은 종목들을 싸게 매수할 수 있는 하나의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 좋은 종목이라는 것은 우리가 정말 구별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기준을 두는 것은 산업의 성장성, 그리고 실적이 꾸준히 증가할 수 있는 기업인지, 이 두 가지를 가장 중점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시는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는 비슷한 종목이 여러 개 있었죠. 컴투스도 있었고 다날, 갤럭시아 머니트리, 이런 종목들이 작년 말쯤부터 해서 NFT 관련주로, 이 관련주 테마로 엮이면서 굉장히 주가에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 NFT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게 나중에는 실적으로 기여가 될 수도 있겠죠. 자, 그렇지만 과거에 상승하는 구간에서 우리가 항상 이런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이 상승이 나왔던 내용이 실적에 의한 상승인지 아니면 테마, 어떤 테마가 불었고 단지 기대감에 의한 상승이 나온 것인지, 그걸 우리가 구분할 필요가 있어요. 물론 아무리 실적에 의한 상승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시장이 조금은 우호적인 상황에서 주가가 조금 더 overshooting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조금만 우리가 시간을 부여한다면 그 직전 고점까지 다시 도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산업이 성장하고 실적이 증가하는 기업들, 그런 기업들은 이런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자, 그렇지만 언제 실적으로 반영될지도 모르고 단지 이런 테마에 의해 상승이 나온 종목이라면, 자, 위메이드의 차트를 보시면 2만원 초반 구간에서 24만원까지 10배의 상승이 나왔거든요. 이런 종목들은 시장이 좋지 못하고 주가가 이렇게 빠진다고 하더라도 다시 코스피가 회복이 되었을 때 그때 이런 회복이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물론 일정 부분 반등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직전 고점 부근들 여기까지 오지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 자, 그래서 항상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정말 산업의 성장과 함께 실적 상승이 나오는 기업인지 아니면 단지 테마에 의한 상승인지 그걸 철저하게 구분할 필요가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내가 손절을 할지 아니면 추가 매수할지 이런 것들을 결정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장이 참 어려운 시점인데 이럴 때일수록 본업에 조금 더 집중을 하시고요. 우리가 주식을 한두 달 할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은 긴 관점에서 지금 구간에서 바닥을 계속 다져나간다면 하반기에는 반등할 것이다. 그런 생각과 함께 조금은 긍정적인 시각으로 시장에 임해보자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